거기 그 뭐야 엠 스크린 골프 그건 좌타 없죠?
모르겠어.
나, 나 때문에 뭐 M이라고 적혀 있던데?
아, 그리, 그리, 아, 어디로 갈지 몰라. 그, 아, 그것도 자타 있고, 어, 이쪽에도 있- 있고, 근데 지금 어디 갈지 몰라.
있어요?
왜 그러냐면은, 그쪽이 싼 줄 알았는데, 가격이 이쪽이랑 똑같아.
음.
베르니스보다.
베로니스보다?
어, 거기는 타석이 일곱 개인가? 여덟 개인가? 그렇게밖에 안 되고, 그래서 이쪽으로 할 가능성도 있고, 이쪽은 인원만 확정되면은, 다문 천 원이라도 할인을, 어, 그, 저, 어, 우리가 이제 딜을 한번 해보고, 어, 그쪽에는 할인 일체 안 된다 그랬고, 이쪽은 이만 원인데, 그쪽에는 만 오천 원인 줄 알고, 그 당연히 이제 그쪽으로 그러면 하자고 그래 얘기했거든.
해주겠다고. 네.
근데 그게 아니고, 다시 확인하니까 이만 원이라 그래. 똑같은데 뭐, 그럴 거예요. 그럼 이쪽에다가 이제 한, 뭐 이천 원이라도 당연히 할인을 해주면은, 당연히 이쪽으로. 그리고 자, 좌타도 있고, 그, 저, 그쪽도 있어. 그래서 난, 저, 저, 내가 안 물어본 게, 나 그날 또 혹시 또 일이 시간이 안 될까 봐.
나도 어쩐지 몰라, 어쩐지 몰라서.
어.
그러니까 일단 좌타 있는지부터 봐야 난 스크린 재미없던데.
아니, 나는 요즘 재미있더라고.
그래. 아, 스크린 아, 정신,
나도 요즘 재밌어요. 하는 게.
어, 스프링 재밌었어.
나 정신없더라고.
나도 재밌어요, 요즘.
우리 저 일월 십칠일 날 저 아파트 단지,
그래, 지금도 들어와라.
어,
그러시죠?
와서 쳐라.
내가 초대할게.
응.
아, 요즘에 하... 주말이에요?
밴드.
아, 그날 라베 나와갖고 너무 기분 좋았어.
그러니까.
어, 그 싱글하기 쉽지 않아. 그러니까 그러면은 필드에서도 쉽게 시- 싱글해. 스크린에서
그냥 확실히 거의 오비가 없으니까.
그러니까 오비가 없으니까.
어, 갑자기 스코어가 그냥 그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.
너는 내가 얘기했잖아. 너는 오비만 조절하면 무조건 팔십 대라도 간다고, 안정적으로.
그러니까 드라이브도 이제 제자리 이제 찾았다는 얘기네.
필드에서는 제대로 맞으면 하여튼 뭐 어설프게 맞아도 이백육십 미터니까. 제대로 맞으면 뭐 이백구십 미터, 삼백 미터 나가니까 뭐. <laughs>
맨날 치는 거를 배워야 돼.
아이 뭐 파파이브에서 투어를 하겠던데 뭐.
내가 문자 보냈어. 우리 밴드에, 응? 그, 저, 동네, 동네 그, 그 밴드 있거든. 골프.
예전에 저기 따라갔었잖아요. 어디, 어디 골프장이었죠?
어?
한욱이 형이랑 저랑 뭐지? 너무, 너무, 네 명인가 우리 따라갔었잖아요.
아 그래, 그때
아, 그거 안 갔었지.
네,
포천일스.
포천일스 내년에는, 내년에는 저기야.
네, 포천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몽베르.
몽베르 이뻐.
아, 해마다 그,
그 가야 돼. 그.
근데 거리 이십, 삼십 분 거리는 내가 운전하지 않는 이상은 네, 거의
그래, 차가 안 돼.
어.
나왔네, 나왔어. 조메트코 나왔어, 나왔어.
저게 있어서
저걸 항상 대비하신대요. 저게 딱 그거예요.
우와!
미끌린다, 미끌린다. 더 밀린다.
그래 증명하라 그러고 뭐 조사하고 뭐 인원이 되나? 이만큼.
그죠. 워낙
엄청나게 조사할 게 많겠구만.
그렇죠.
그죠?
나이스.
이게 자금 뭐야 누가 키들 키들이 이제 자금 부채 뭐 음,
자, 저, <clears throat> 음. 그 일이 많지.
Nice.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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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그 부동산 카페 같은 데 올라가 보면 뭐 난리다 난리.
조사받는
아니 그게 아니지. 정책이 이제 쉽게 말해서 정책이 지금 잘못됐다
음.
어, 나이스.
이거지. 정책이.
나이스 토스, 나이스 토스.
정책이 노무현때 그렇게 당하고 또 그렇게
부동산 값이 너무 오르는 거야.
오르는 거를 뭐 잘, 잘 잡아야 될 텐데. 너무 취약 노인들이 참 없는 사람들이 더 힘들다 그게. 점점 더. 지금 기초수급자들이 일 안 한다니까. 국가가 다 해주니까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아주 좋아요, 아주.
소리 왜 튀기면 안 올라가냐? 올라가. 맞아, 맞아.
아이고.
미끄러, 미끄러져. 야, 이 뒷발이.
언제쯤 우리나라가 이 뭐 민주당, 뭐 좌파, 우파 안 싸우는 나라가 되는 거야.
아, 없다 없다 없다.
이게 막 신문이야 신문. 보고 가기 싫어서.
좌가 집권해도 문제, 우가 집권해도 문제고.
우리가 집권해도 문제야.
참, 음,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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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문제야.
음.
아니 뭐 적폐청산이라고 했지만 똑같잖아. 저놈 저놈이지 무슨 잘말로. 아니 냉정히 이야기해서 조국이 정상이냐고. 근데 그거 하는 거라고 아니라고 자꾸 이야기하면 어떡하고. 조국이나 어 앞에서 있는 놈들이나 똑같지 뭐. 그 잣대로 되면. 내 편이니까 모든 죄가 용서가 되고 남의 편이니까 용서가 되고. 이런 거 좀 없었으면 좋겠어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안 시끄럽고. 내가 요즘 뉴스 안 보잖아. 짜증나서.
자, 가자. 그렇지.
저놈 저놈. 그런 놈들이나 왕 놈들이나.
어, 야, 야, 야.
어, 나이스 비, 나이스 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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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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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, 발실이다.
동환아 화이팅 하자. 어? 야.
지금 안 떨어져.
그러니까 그거 대단한 거예요. 그런 게 없는데. 속도가 느린 건 있지만 이게 좋아질 리가 없는데.
음, 저, 심하게 떨어졌거든요.
그러니까.
근데, 음, 그 약사 형, 그, 그 형은 약,
그리고 그, 그 약 먹고 그런 거야? 어. 그 양반이 약사야 의사야?
약사?
약사지.
음, 서울대 약대 나왔다니까. 아, 근데 이제 한약 제조 자격 따가지고 거의 한 삼십 년 정도 지금
음.
야, 여기 뭐
이제 전남대 병원에 다니거든. 삼 개월에 한 번씩.
어. 그러니까 그래 그랬잖아.
근데 그 전대 그 이제 의사가 모르겠더라고.
그러니까 그런 케이스가 없다니까.
그 이런 그 좋아진 약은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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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없지.
없는데, 그래서 이제 아버지가
아, 싸싸싸.
아, 건다.
그 한약을 지금 먹고 있다.
경철이 건다.
그런 얘기하니까, 그러면 한약을 끊어보라고 그랬나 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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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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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아, 한약 먹고 좋아졌는데 한약 먹고 끊어버렸어.
그러니까 좋아져, 그러니까 이게 뭐, 어떻게 해서 좋아진 건지, 그걸 한번 알아보고 싶다.
미친 거 아니야? 아, 하긴. 미친놈 아니야. 지랄하네. 그, 그건 진짜인데, 그 만약에 끊어가 나빠지면.
그치? 어.
그건 누가 책임질 거야? 미친놈 아니야.
그래서, 근데 그 전대병원 그 약을 보면, 뭐, 뭘로는 뭐 이렇게 좋아질 수가 없다고.
그러니까 유지하는 거지, 유지.
음.
아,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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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니,
아,
이- 이단 옆차기 하듯이 이렇게 해보네.
어, 이런.
둘, 셋.
사랑조차
아웃, 오케이.
잘 보신 것 같은데 아웃 같아서.
욕심으로. 어?
잘 본 것 같다고 아웃 같아서.
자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.
야, 이제 하나 해보자.
나이스, 바로. 좋아, 좋아.
찬스, 찬스, 찬스.
난 어제 집에 세 시에 들어왔어. 어제 밤에 타종식 하고 열두 시에 타종식 하고 자주 먹고 그거에다 막걸리 딱 한 잔 먹고 들어왔는데 집에 오니까 세 시더라고.
아,
제 집에 와갖고 애들 치킨 먹고 남은 게 있어서 그 소주 딱 삼분의 이 병 먹고 자는 거지.
와이 와이 와이.
<laughs> 던져.
아웃.